어, 입붙이기 사료가 나, 얘기가 나오는데, 입붙이기 사료는요, 좀 우리가 얘기하면 한 삼 일째서부터 이렇게 좀 하면은 적용시키고 그러는데, 사실 사람으로 하면 깐난 애 보고 빨리 밥 먹으라는 거나 똑같은 거잖아요. 우리가 마음이 급하잖아요. 뭐예요? 송아지 좀 잘 키우게 하기 위해서 이제 빨리빨리, 어, 입붙이기 사료를 적용시키는 건데, 그게 거기다 갖다 놓으면 송아지가 먹겠어요? 그게 뭔지도 모르고 내가, 어? 어미 젖이 맛있고 저기 해야지. 어떤 분은 그래요. 내가 옛날에 입붙이기 사료를 갖다가 먹이려니까, 여보시오 원장, 나는 입붙이기 사료 갖다 주면 우리 송아지들은 두 달 동안 안 먹으십니다. 그래요. 내가 두 달 동안 사료, 입붙이기 사료 먹으라고 갖다 줘도 송아지는 안 먹더라 이거예요. 그냥 어미하고 송아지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안 먹어요, 송아지가. 오히려 먹으면 어미 사료 먹으려고 그러지 송아지 사료는 또 안 먹어. 입붙이기 사료는 안 먹어. 그거를 잘 먹일 수 있는 방법을 마련을 해줘야 되는 거야. 입붙이기 사료를 먹여야 되는 이유는 이거예요. 저번에도 이제 한번 말씀드렸는데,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송아지가 태어나서, 송아지가 태어나서 십이 개월까지를 송아지라고 본다 그러면 육 개월 이전에는 농후사료 위주로 키워야 된다 그랬고, 육 개월과 십이 개월은 조사료, 조사료하고 농후사료하고 뭐 일 대일 정도가 돼야 된다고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 육 개월 이전에는 농후사료를 왜 농후사료 위주로 키워야 하냐면, 이 시기에는 농후사료, 배합사료를 잘 먹어야만이 송아지의 반추위 발달도 잘 되고 성장도 잘 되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 개월 이전에는 농후사료 위주로 키우라는 거예요. 지금은 좀 많이 변했어요. 자꾸 컨설팅 가면서 이렇게 바꾸세요, 바꾸세요 하니까 이제 많이 저기 했는데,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입붙이기 사료 하는 것을 빨리 적용이 돼야지 송아지가 사료를 잘 먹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송아지가 일반적으로 잘 먹는 데는 어, 숫송아지 같은 경우 어쨌든 오, 육 개월 된 애들이 많이 먹으면 농후사료, 배합사료 많이 먹으라면 칠, 팔 킬로그램까지도 먹어요. 칠, 팔 킬로그램까지도. 그거는 치고 넘어가요. 그렇게 먹어야만이 반추위도 발달이 되고 골격도 크고 잘 커지겠죠. 적당하게 예, 먹고 적당하게 하면은 크기가 적당하게밖에 안 되겠지. 요새 제가 가보니까 어, 육종농가이긴 하지만 삼 개월 이유시킨 지 얼마 안 된 애들, 이런 애들 내가 보기에는 한 백오십 킬로그램, 백칠십 킬로그램짜리도 막 가끔 보여요. 저도 깜짝깜짝 놀라요. 뭐 체형도 좋고, 뭐 체형도 좋고, 응? 체고와 체장도 막 늘씬하고 진짜 그래요. 그 전에 우리 이제 뭐 도체중 오백 킬로그램, 육백 킬로그램 이렇게 나오는 거 그전에는 꿈 같은 얘기 했잖아요. 지금은 나오잖아요, 많이. 아마 이제 도체중 칠백 킬로그램도 주로 이제 많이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점점점 커져가면.